자, 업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꾸준하게 거래 대금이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계속해서 호재들이 등장을 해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현재 리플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과 함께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었고요. 이때 당시에 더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이 특정 이 저항선은 뚫지 못하고 조정 후에 현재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리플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리플 관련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XRP 고래 매수세 재개 가격 급등 대비 가능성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추가로 보시게 되면 리플 고래들에 의한 대규모 매수세가 재개되면서 시장의 강세 심리가 다시 고개로 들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비트코이니스트가 보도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가 자신의 트위터의 게시물에 최근 XRP 고래들이 약 2억 2,300만 달러에 달하는 3억 6천만의 XRP를 매수했다고 밝혀지면서 이러한 현상은 투자자들이 가격 급등을 기대하며 XRP 보유량을 두 배로 늘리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장에서 더 많은 움직임을 보인 다른 주요 알트코인들과 비교했을 때 XRP는 최근 가격 움직임은 상당히 미지근해 보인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때 당시에 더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특정 이 지지선, 이 라인은 뚫지 못한 상태에서 조정 후에 횡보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타 주요 알트코인들이 더 큰 상승이 나와 주었을 때 또한 이 리플은 큰 상승은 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이렇듯 최근 리플은 여러 호재와 암호화폐 시장 강세 분위기 등과 함께 보이시는 것처럼 이 1차 특정 지지선, 이 800원 라인대가 뚫리면서 연일 큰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 큰 상승이 기대했던 바와 다르게 빠르게 조정 후 횡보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뚫리지 않던 이 추세선이 뚫리고 나서 큰 상승이 나와 주었고, 이 추세선 또한 뚫리지 않는 선에서 조정 후에 빠르게 횡보를 하고 있지만 이 보이시는 이 특정 이 지지선은 이 밑으로 뚫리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박스권 형성해서 횡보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 지지선 밑으로는 뚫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라인 부근에서 새롭게 진입을 언제 해야 할지 보고 계신 분들이나 추매를 하실 분들은 지금 정말 손익비 좋은 자리가 지금 나와줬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이고요. 자, 하지만 혼자서 무작정 들어가시기에는 여기서 갑자기 폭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절대 이상하지 않은 게, 이 지지선 특정 지지선 밑으로 뚫린다고 하더라도 절대 이상하지 않은 게 이 코인 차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집중을 해야 하는 부분은 이 실시간으로 이 리플이 어떤 지지선을 어떻게 뚫고 지나가야 하는지 잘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주셔서 미리미리 대기 부탁드리겠고요. 정말 큰 대형 호재들이 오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더라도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큰 조정이 어떻게 대폭락, 대급등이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보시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달라지는 시장 분위기 잘 파악하셔서 이렇게 홀딩하실 종목, 단타로 치고 빠질 종목 잘 구분해 주시고 파악해 주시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올해 2024년도 또한 수익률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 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현재 리플은 다른 주요 알트코인들과는 다르게 예상했던 것만큼은 아니지만 큰 상승이 그래도 한번 나와 주었고 특정 라인이 뚫리지 않는 선에서 급등 신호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큰 상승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아직은 단타보다는 홀딩을 하고 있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 큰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각 저점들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만 가준다라고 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상승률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미리미리 대기해 주시면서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같이 잡아보면서 수익률 극대화해보시고, 이런 리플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들 단타 치실 때 꾸준하게 들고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큰 수익 기대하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고요. 누군가 잃어주어야 누군가 벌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남들보다 미리미리 빠른 정보로 빠른 타점 잡아보셔야지만 올해 또한 수익률 저희와 함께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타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현재 모든 걸 다 무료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셔야지 이런 자리 놓치시지 않으시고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좋은 기회, 이런 좋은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 2024년 시작은 꼭 저희와 함께 큰 수익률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